파리올림픽에서 젊은 선수들이 파이팅 넘치는 투혼을 펼쳐 금메달 13개로 종합 8위라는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를 기록했지만 대통령과 체육회 갈등은 매년 4,200억 원에 달하는 정부 보조금으로 번지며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체육계를 뒤흔든 이기흥 회장의 추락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데 이 회장은 오랜 세월 체육계 거물로 군림하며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해왔지만 최근 연이은 추문과 비리 속에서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올림픽이 끝난 지 2주가 지난 지금 문체부와 체육회 갈등은 더욱 격화되고 있는데 일촉즉발의 정면 충돌 양상 조짐까지 보이며 폭발 직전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양측의 대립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문체부의 칼을 쥐어준 정부는 체육계를 향한 여론의 비판이 고조되는 이참에 체육회의 방만한 운영과 무분별한 예산 집행을 손보겠다고 벼르고 있죠. 체육회는 이번 파리올림픽에 역대 최소 규모의 선수단을 파견했으면서도 예산은 예년 올림픽에 비해 2배 가까이 증액된 돈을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정부는 체육회에 매년 지급하는 4,200억 원의 보조금 외에 구체적으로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밝혀야 한다고 체육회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이기흥 회장은 4천억이 넘는 예산 편성권으로 산하연맹에 자기 사람들을 심어놓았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해왔지만 산하단체에 대한 예산을 정부가 직접 교부한다면 이기흥 회장은 이제 종이 호랑이로 전락할 수밖에 없으니 강하게 저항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이런 정부와 체육회 갈등 이면에는 용산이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기흥 체육회장은 최근 정관을 개정해 3선 연임을 시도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3선 연임을 시도하는 이기흥 체육회장의 행보를 매우 비판적으로 보고 있었죠. 최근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 이강래 선임 행정관이 사퇴했는데 이 전 선임 행정관은 이 회장의 조카인 것으로 밝혀져 파문이 일고 있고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최근 문체부의 조사 방침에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 이 회장에 대해 마치 체육계의 대통령이 되려는 듯 정부마저 쥐고 흔들려 한다며 불쾌한 심경을 토로하고 있었습니다. 대한체육회를 둘러싼 권력의 암투는 그야말로 치열한 전쟁을 방불케 하는데 이 조직이 얼마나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면 그 배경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더욱 흥미롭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대한체육회는 단순히 스포츠 단체 하나에 불과한 걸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를 품고 있는 거대 조직일까요? 대한체육회는 58개의 가맹경기단체를 거느리고 있고 17개의 시도체육회와 해외 지부까지 두루 장악하고 있어 조직이 비대하고 엄청나게 큽니다. 이 방대한 조직은 지역 체육계를 넘어 정치적 영향력까지 확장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정치인들이 체육회를 쉽게 건드리지 못한 것도 이해가 가죠. 마치 왕국을 거느린 제왕처럼 대한체육회는 그 영향력을 전국에 뻗치고 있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서 들여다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기흥 회장도 이렇게 목에 힘을 딱 주고 있었던 건데요. 우리는 전국 스포츠단체를 장악하고 있다. 건드려봐라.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깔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이기흥 회장이 느끼는 압박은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는데 대통령실의 시선이 그에게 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조카인 이강래 선임 행정관의 사퇴가 불을 지폈는데 대통령실은 공식적으로는 이 회장과 이 행정관의 사퇴는 무관하다고 밝혔지만 내부의 분위기는 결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기흥 회장과 이 선임 행정관이 함께 불교계를 접촉하며 외부 활동을 다닌 것이 문제였다고 하는데 이로 인해 대통령실 내부에서도 이들에 대한 시선이 곱지 않았고 결국 조카가 자리를 내려놓는 사태로 이어졌는데요. 용산의 불편한 기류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이 회장이 체육계를 넘어 정치까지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했는데 체육회를 쥐고 흔들면서 정치적 이해관계까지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용하려는 듯한 이 회장의 행보가 용산의 눈에 거슬리고 있었죠. 지금 상황을 보면 정부는 대한체육회를 본격적으로 개혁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치고 있는데 예산 삭감 카드를 꺼내든 것은 단순한 협박이 아닙니다. 대한체육회가 얼마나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던 간에 이번만큼은 정부가 이를 좌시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인데 체육회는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선 결국 정부의 보조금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니 이 압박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죠. 대한체육회는 그동안 독자적인 기구로서 정치인들조차 쉽게 건드리지 못하는 권력의 요새로 관리와 감독을 거부하며 자신들만의 왕국을 구축해왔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정부가 그 요새를 흔들고 내부를 철저히 들여다보겠다고 벼르고 있고 이기흥 회장 역시 조카의 사퇴로 인해 정치적 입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문체부와 체육회 갈등이 심화되는 가운데 실제 문체부의 뒤에는 용산의 분노가 자리하고 있다는 정황도 드러나고 있는데요. 용산에서 특히 이기흥 회장을 못마땅해 한 것은 7월 4일 서울 송파구 서울올림픽파크호텔에서 2024 임시대의원총회를 열고 체육단체장의 연임 제한 규정을 삭제한 정관 개정안을 승인한 것이 발단이 되었죠. 현 체육회 정관에 따르면 회장의 연임은 1회 가능하고 3선 이상 회장에 출마하기 위해서는 스포츠 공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이 스포츠 공정위원회 심의 과정을 없애자는 것이 체육회 정관 개정의 핵심이었으나 유인촌 장관은 정관 개정안을 승인하지 않겠다며 단번에 거절했습니다. 이를 두고 대통령실 소식에 정통한 한 여권 인사는 윤 대통령은 이 회장의 3선 연임 시도에 대해 과거 유신 독재 사례를 들어 있을 수 없다는 입장을 표시했다고 한다고 귀띔했는데요. 이 회장은 박근혜 정부 시절인 2016년 체육계 수장에 올라 2020년 문재인 정부 때 연임에 성공했고 현 정부에서 3선에 나서려 하고 있는데 체육계 주변에서는 그에 대해 여야를 넘나드는 마당발 인맥을 과시하는 등 처세에 뛰어나고 특히 불교계의 확고한 지지를 등에 업고 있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었죠.
여권의 또 다른 인사는 이 회장이 마치 체육계의 대통령이 되려는 듯 이제는 정부까지 손아귀에 쥐고 흔들려는 동향이 파악됐다며 용산에선 이 회장의 이러한 행보에 대해 매우 불쾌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발언이 엄청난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문체부에 칼을 쥐어준 정부는 체육계를 향한 여론의 비판이 고조되는 이참에 이기흥 회장을 손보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안세영이 선배들의 빨래와 청소를 하는 등 쌍팔년도식의 선수촌 생활을 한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안세영에게 빨래를 시킨 선배들의 명단이 공개되어 파문이 일고 있는데요. 이들은 후배 안세영에게 청소와 빨래뿐만 아니라 군대에서도 사라진 집합과 폭언까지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한 것으로 전해졌죠. 장미란 차관은 안세영 선수 문제를 덮기 위해 협회가 구성한 자체 진상조사위원회가 관련 규정에 어긋난다며 다시 꾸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기싸움의 배후에는 체육회 이기흥 회장이 있었는데 문체부에 절대 굴복하지 마. 너희가 굴복하면 체육계 전체가 무너진다. 그의 말에 김택규 회장은 더욱 고무되어 문체부에 저항하기로 마음을 굳혔고 협회는 이제 완전히 전투태세에 돌입했습니다. 현재 협회는 안세영의 강력한 조사위 거부와 단호한 입장 발표에 당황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협회가 이 불합리한 조사위를 끝까지 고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배경을 들여다보면 그 뒤에는 체육계의 왕이라 불리는 이기흥 회장이 있는데 이기흥 회장은 문체부와의 멱살잡이 싸움을 이어가는 중이었고 배드민턴 협회는 마치 그의 꼭두각시처럼 움직이며 대리전을 치르고 있는 형국입니다. 문체부와 체육회 사이에 벌어진 힘겨루기는 배드민턴 협회를 전선의 최전방으로 내몰았는데 결국 이번 사태는 안세영이라는 젊은 선수를 중심으로 두 거대한 세력이 맞붙는 일종의 체육계 대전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체부는 최근 종목 단체와 지방체육회 예산을 직접 교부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체육단체장의 임기 제한을 없앤 체육회 정관 승인 유보 등 여러 방식으로 체육회를 압박해왔는데 이기흥 회장은 이런 문체부의 움직임에 격분했고 결국 양측의 갈등은 올림픽 전부터 이미 불이 붙어 있었죠. 급기야 올림픽 선수단 귀국 당시 체육회는 황당한 자체 해단식을 벌이면서 문체부의 환영 행사를 노골적으로 방해했는데 이 장면은 그야말로 희극과 비극이 뒤섞인 아이러니였습니다. 문체부 장관인 유인촌과 차관인 장미란이 환영 행사를 위해 도착했을 때 마주한 것은 차가운 분위기와 황당한 상황이었죠. 이후 이기흥 회장은 마치 무대에서 연기를 하듯 여러 차례 앞뒤가 맞지 않는 발언을 쏟아냈는데 5분간의 해단식이 선수들한테는 더 좋았다, 나는 선수들의 피로를 고려한 거다라고 변명했지만 정작 장관과 차관 그리고 기자들이 당황했던 상황에 대해선 나는 모르는 일이다라며 모르쇠로 일관했는데요. 어쩌면 이기흥 회장은 자신이 여전히 체육계의 권력을 쥐고 있다는 오만 때문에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억지 주장과 변명을 내놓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이 모든 싸움의 중심에 배드민턴 협회가 휘말렸다는 점인데 협회는 체육회의 든든한 지원을 등에 업고 문체부와 대립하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죠. 협회의 내부 분위기는 우리가 이기흥 회장과 함께 싸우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고, 협회 내부 인사들은 이 전쟁을 체육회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전투로 포장하며 스스로를 영웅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성대하게 준비한 해단식을 통해 선수단의 피땀 어린 노고를 기리려 했으나 이기흥 회장은 이를 눈엣가시로 여기며 장관과 차관이 나서서 인사말을 하는 장면을 상상하자마자 이기흥은 분노의 화신으로 변했죠. 그 분노는 다 뒤엎어 라는 지시로 이어졌고 해단식은 그 자리에서 일거에 취소되었는데 이기흥의 명령을 듣고 앞장선 이는 바로 장재근 선수촌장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해산하라 라는 그의 호령이 공항에 울려 퍼졌고 마치 급박한 전쟁 상황처럼 모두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이 상황을 지켜봤는데 가족들은 마중 나온 자리에서 허탈해했고 기자들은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감을 잡지 못한 채 카메라만 들고 있었지만 이때 이기흥은 이미 상황을 정리하고 혼자 조용히 공항을 빠져나갔죠. 뒤늦게 언론은 이 상황을 추적했는데 해단식이 그렇게 준비되어 있었다는데 왜 갑자기 취소된 걸까? 진실은 놀랍게도 아주 단순했습니다. 이기흥이 장관과 차관이 인사말을 한다니 짜증난다며 그야말로 즉흥적으로 명령을 내린 것이었고 그는 선수들의 피로를 고려했다는 말도 했지만 정작 선수들은 상황을 알지도 못한 채 멍하니 있다가 해단식 없이 공항을 떠나야 했는데요. 그는 언론에 나와 선수들이 피곤하니 짐 들고 지하 1층까지 내려가게 할 수 없었다고 변명하면서 밤 9시까지 진천에 도착해야 하는데 해단식 때문에 1시간이나 늦어지면 어쩌겠냐며 마치 자신이 선수들을 위해 깊이 배려한 것처럼 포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발언은 그가 어떻게 자신의 권력을 정당화하려 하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장면이었는데 해단식 준비 소식에 폭발했던 이기흥의 진짜 의도는 권력 다툼에서 문체부에게 밀릴 수 없다는 자존심이었죠. 이기흥의 진정한 속내는 더 깊은 곳에 있었는데 그는 문체부의 유인촌 장관이 체육회 단체장들의 장기 집권을 막겠다고 밝히자 즉각 반발했습니다. 유인촌이 내 임기를 제한하려는 건 정치 탄압이다라며 정치권이 체육계를 핍박하고 있다는 프레임을 들고 나왔고 자신을 겨냥할 거면 차라리 정면으로 겨냥하라고 대놓고 도발했죠. 유인촌 장관은 단호히 장기 집권은 없다며 체육계 권력의 독점을 막으려 하고 이기흥은 이에 맞서 체육회 정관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개정해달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핵심은 체육계 권력의 사유화를 막으려는 문체부와 권력의 영속성을 지키려는 체육회의 대립인데요. 이기흥이 정말로 문체부의 압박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의 장기 집권 꿈은 끝내 좌절되고 말까요? 이번 체육계 권력 싸움은 어디로 흘러갈지 결말이 더욱 궁금해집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